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차장이 보시면은 여기, 예, 일 층도 주차장, 지하도 주차장입니다. 먼저 지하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하 주차장 있는 현장들이 많이 없는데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됩니다. 일 층은 돌아서 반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예, 그래도 주차는 지상 일 층, 지하 이 층 편하게 주차하시고 기계식 주차도, 예, 기계식 주차도 조금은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거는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지하 주차장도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어 갖고요. 편하게 일 층, 지하, 지하 일 층 편하게 주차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그 중에 조금 저렴하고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는 타입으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특가는 조금 아쉽지만 항상 저층입니다. 예, 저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 예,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뭐 이 정도면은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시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세 칸 중에 또 가운데는 전신 거울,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어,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마감 쳤습니다. 예, 반영구적으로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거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부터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 네, 생각보다 앞이 막힙니다. 예, 특가는 항상 막혀요. 그리고 남향 집들이 막힙니다. 아, 여기 오셔가지고 다른 타입도 있으니까 다른 타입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고 보시고, 남향 집들은 항상 막혀요. 높은 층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높은 층 올라가면 또 남향은 비싸요. 예, 저렴하게. 어, 그래도 이쪽 대각선은 뚫려 있습니다. 예, 대각선은 뚫려 있어서, 어, 이쪽으로 티비 보시고 이쪽으로, 어, 보시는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기청정기 아니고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공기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어요. 자, 공기청정기가 이게 공기청정기입니다. 예, 이렇게 벽면에 지금 공기청정기가 엘지 제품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게 공기청정기지 전열 교환기는 공기청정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열 교환기 따로, 공기청정기 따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월 패드 쪽에 뭐 템버, 아, 템버보드가 아니고 대형 포세린 타일로 꾸며져 있고요. 반대쪽은 wainscoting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트 월을 이쪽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쪽 뚫린 view를 앉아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만약에 반대편에서 소파 자리를 잡는다 그러면은 이 마킹, 마킹 거를 보셔야 되거든요. 마킹 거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 소파 자리 잡으시고 반대편으로 아트 월 잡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이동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수납 공간이 이게 전부예요. 이게 전부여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coughs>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 사이즈 그냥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도 에어컨, 거실하고 안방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갑니다. 자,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어, 넓게 퍼지고요. 그리고 앞쪽에, 그러니까 입구 쪽에 화장대가 준비가 돼요. 문 때문에 지금 막혀서 이렇게 되는데 문을 닫으시면은 이쪽으로, 네, 화장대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그냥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어, 침대하고, 어, 붙박이 정도만 시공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사이즈, 예, 보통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안쪽에 화장대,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대, 세면대, 변기입니다. 자, 샤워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폭이 조금 되기 때문에 샤워는 가능할 것 같아요. 샤워를 독립적으로 할 수 있게 공간은 준비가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폭이 조금 되기 때문에 샤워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에요.
사실상 이 두 번째 방이 정말 대박입니다. 예, 사이즈가 정말 커요. 어, 웬만한 집의 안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 미터가 넘습니다. 예, 사 미터가 넘는 이 중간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서 자녀분들 쓰는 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방 사이즈, 와, 이렇게 중간방이 크게 나오는 집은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예, 근데 정말 크게 중간방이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옆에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세 번째 방도 독특해요. 자, 세 번째 방이 왜 독특하냐? 방 하나를 두고 양쪽으로 베란다가 빠집니다. 예, 방 하나에 베란다가 두 개예요. 예, 방 하나에 베란다가 두 개. 그렇다고 해서 이 방이 또 작은 것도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천칠백만 넘으셔도 방 사이즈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천칠백이 넘고 베란다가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집이 작기 마련인데 정말 크게 잘 뽑았어요. 먼저 여기 우측 베란다부터 보시면은 어, 여기는 뭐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요. 수도 배관은 다 준비가 됩니다. 예, 수도 배관은 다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세탁실을 원하시는 곳에 위치를 잡으셔도 됩니다. 이쪽으로 세탁실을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수도 배관 준비돼 있으니까 편하게, 예, 세탁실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이네요. 예, 보일러실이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방 사이즈는 베란다를 두 개를 머금고 있지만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방 작은 방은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이고, 뭐 남향이긴 합니다. 남향이긴 하는데 앞에가 조금 막히는 남향. 항상 저렴한 집들은 예, 이렇게 뭔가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오셔서 조금 아쉽지만 저층입니다. 예, 이, 삼 층이기 때문에 어, 층수를 선택하실 수가 없어요. 아니면 다른 타입으로 높은 층수를 선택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 그리고 마지막, 어우, 마지막으로 욕실 설명 안 드릴 뻔했네요. 자, 메인 욕실 위치도 조금 아쉽습니다. 자, 보시면은 메인 욕실 위치가 주방 옆으로 빠져요. 네, 주방 옆으로 메인 욕실이 빠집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메인 욕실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나중에 여유 생기시면 예, 파티션 하나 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넉넉하게 메인 욕실까지. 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어, 메인 욕실을 제가 설명을 못 드릴 뻔 했네요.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막히는 남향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은 조금 특가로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 저렴하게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